을의 점유 침탈로 갑이 해당 상가에 대한 점유를 상실한 이상 갑의 유치권은 소멸하고 갑이 점유 회수의 소를 제기하여 승소 판결을 받아 점유를 회복하면 점유를 상실하지 않았던 것으로 되어 유치권이 되살아나지만 위와 같은 방법으로 점유를 회복하기 전에는 유치권이 되살아나는 것이 아니므로 점유회수의 소를 제기하여 점유를 회복할 수 있다는 사정만으로 갑이 유치권이 소멸하지 않았다고 판단하여서는 아니 된다. 민법 제321조는 유치권자는 채권 전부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유치물 전부에 대하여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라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유치물은 그 각 부분으로서 피담보 채권의 전부를 담보하며 이와 같은 유치권의 불가분성은 그 목적물이 분할 가능하거나 수개의 물건인 경우에도 적용된다. 점유물이 침탈되었을 경우에 부동산일 때에는 점유자는 침탈 후 즉시 가해자를 배제하여 이를 탈환할 수 있다고 정한 민법 제209조 제2항에서의 점유자의 자력 탈환권은 점유가 침탈되었을 때 시간적으로 좁게 제한된 범위 내에서 자력으로 점유를 회복할 수 있다는 것으로서 위 규정에서 말하는 즉시란 객관적으로 가능한 한 신속히 또는 사회관념상 가해자를 배제하여 점유를 회복하는 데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범위 안에서 되도록 속히라는 뜻으로 해석할 것이므로 점유자가 침탈 사실을 알고 모르고와는 관계없이 침탈을 당한 후 상당한 시간이 흘렀다면 자력 탈환권을 행사할 수 없다. 민법 제320조 제1항에서 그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은 유치권제도 본래의 취지인 공평의 원칙에 특별히 반하지 않는 한 채권이 목적물 자체로부터 발생한 경우는 물론이고 채권이 목적물의 반환 청구권과 동일한 법률관계나 사실관계로부터 발생한 경우도 포함하므로 이른바 계약명의신탁에서 명의신탁자의 명의수탁자에 대하여 가지는 부동산 매수자금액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은 부동산 자체로부터 발생한 채권은 아니더라도 소유권 등에 기한 부동산의 반환 청구권과 동일한 법률관계나 사실관계로부터 발생한 채권이라고 볼 수는 있으므로 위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은 민법 제320조 제1항의 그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라고 볼 것이다. 유치권은 타물권인 점에 비추어 볼 때 수급인의 재료와 노력으로 건축되었고 독립한 건물에 해당되는 기성 부분은 수급인의 소유라 할 것이므로 수급인은 공사대금을 지급받을 때까지 이에 대하여 유치권을 가질 수 없다.